미라야? 어 응, 엄청 진짜 같아. 그치? <웃음> 할로윈이라고. 엄마, <laughs> 미라 귀여워. 아, 미라 귀여워? 사 사람 진짜 많아. 그래도 키오스크에서 주문하고 넘버 부르면 찾는 거라서. 엄마. 아, 어, 고구가 왜 그래? 엄청 웃기게 생겼다. 엄마. 뱅. <laughs> 이거요 아니, 아니야. 아 에이. 아, 귀여워. 재나야, 뭐해?

이거 눌러 봐, 이거 이거 눌러 봐, 에 이거 이거 눌러 봐, 이거 아, 이거 눌 아, 빠러 봐, 아, 야거 눌러 이거 눌 아, 이거 봐, 아, 이거 눌러 봐, 그니까? 아, 이거 눌러 봐, 아, 이 봐, 이거 봐, 어, 이거 눌러 봐, 이거 눌 봐, 이거 이거 하러거눌나 이거 눌 음. 응. 제나 어때? 좋아. 좋 이렇게 해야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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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요. 물어봐 봐. 아이고 물어봐 봐. <뭐래>? 똑같은 거야. 또 이거 지금 싸우려고. 어, 똑같네그 어? <laughs> 저거? 꽃가리야 좋아? 기분 좋아? 최고 엄마 최고 했죠? 엄마 최고 아 나도 엄마 맛있어? 그기 <laughs> 엄마 너무 웃겨 이렇게 잘 먹냐? 건우랑 <laughs> 엄마 엄마. 장갑 좀 음. 안게? 장갑을 왜? 비닐장갑 비닐장갑 뜯어먹게 <laughs> 언니, 해차, 써요? 해차, 써요. 해차, 써요. 청철... 응. 야 이안아 고기 줄까? 응. 밥만 그렇게 먹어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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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어아 아, 귀여워 이게 뭐가 귀여워? 노래 노래 해줘 꾹 눌러야지 꾹 눌러 봐

T-R-O-M-E